폰세를 보낸 건 실수였을까? 아니면 설계된 선택이었을까? 한화가 MVP 투수를 놓쳤습니다. 18승, ERA 2024, 4관왕, 거기에 포스트 시즌 완투까지. 누가 봐도 에이스 이상의 존재였죠. 폰세는 그 자체로 한화의 심장이었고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전력 손실 앞에서 프런트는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의 상황을 한화의 2단 변신을 위한 시동이라 봤습니다. 폰세의 이탈은 피할 수 없는 미래였습니다. 멜비 복귀는 그 스펙에서 예정된 수순이었고 오히려 그 순간을 구단은 기다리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왜냐고요? 한화는 2025년 수비 중심의 정교한 운영 야구로 정규 시즌 2위, 준우승이라는 역대급 성과를 냈습니다. 하지만 프런트는 그 시즌을 한계의 증명이라 판단했습니다. 제구 중심, 실책 최소화, 작전으로 한 점씩 쥐어짜는 야구. 이 방식은 최고의 바닥을 보장하긴 하지만 천장은 뚫지 못한다는 걸 포스트 시즌에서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론 위에 2026 시즌을 위한 구단 철학 대전환이 시작됩니다. 이제 한화는 베어티는 야구가 아닌 눌러버리는 야구로 방향을 틉니다. 경기를 조율하는 에이스에서 타자의 타이밍을 파괴하는 파워 피처로 중심축을 교체한 겁니다. 한화는 스스로의 색깔을 지우고 완전히 새로운 페인트를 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폰세를 잃은 건 상실이 아니라 설계된 리셋이었다는 사실. 그 선택의 배경에는 오직 하나의 목표가 있었습니다. 단순한 상위권이 아니라 진짜 우승을 위한 구조 재편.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단장이라면 지금 이 타이밍에 안정된 2위를 지킬 건가요? 아니면 리스크를 감수하고 압도적 1위에 도전하시겠습니까? 한화는 후자를 선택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선택의 결과를 함께 지켜보게 됩니다. 윌켈 에르난데스, 157km의 폭력성과 리듬 파괴자 윌켈 에르난데스, 1999년생, 26세, 그리고 평균 구속 151km/h. 이 이름과 수치만으로 KBO의 모든 타자들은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fireballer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선수는 타자의 리듬을 해체하는 투수입니다. 3탄수 셋겨. 이 수치는 한국 야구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스피드입니다. KBO 타자들은 145km의 제구형에는 익숙합니다. 하지만 스트라이크 존 근처로 날아오는 더럽게 빠른 공, 이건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특히 에르난데스의 싱커는 직선처럼 날아오다 홈플레이트 앞에서 폭삭 꺼집니다. 그 순간 타자의 타이밍은 무너지고 결과는 약한 타구 혹은 헛스윙. 이건 단순히 구속이 빠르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공격력을 가진 공, 시간을 훔치는 공, 그리고 수비 부담을 줄이는 공입니다. 여기서 한화 프런트의 진짜 계산이 드러납니다. 에르난데스는 긁지 않은 복권이 아닙니다. 트리플 A에서 이미 130이닝 이상 소화하며 선발 이닝 이터로서의 능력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KBO에 필요한 건 타자의 타이밍을 부수는 이닝 이터입니다. 왜냐하면 현대 야구에서 가장 중요한 흐름은 수비 시간을 최소화하고 공격 리듬을 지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타자 입장에선 초구부터 날아오는 157km짜리 싱커는 생각할 시간조차 주지 않는 공격입니다. 한화는 단순히 빠른 공을 산 게 아닙니다. 한화는 경기 전체의 흐름을 주도할 수 있는 무기를 영입한 겁니다. 그리고 이 무기는 2026년 한화의 전술이 한 점을 막는 팀에서 한 이닝에 5점을 뽑는 팀으로 바뀌는 핵심 열쇠가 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157km 리듬의 폭력적인 구위, 단기전이 아닌 풀시즌에서 믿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한 명의 영입이 한화의 야구를 정말 바꿀 수 있다고 보시나요? 이 투수가 성공하면 한화는 새로운 리그의 공포가 됩니다. 하지만 실패하면 모든 리듬은 무너질 수 있죠. 리스크와 리워드. 여러분은 어디에 더 무게를 두시겠습니까? 돌아온 페라자, 실패한 용병이 아닌 계산된 리턴이었다. 한화는 과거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는 팀입니다. 그리고 이번 페라자의 재영입은 단순한 감정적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2025년 후반기 페라자는 부상 여파와 KBO 적응 문제로 뚜렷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팬들은 실망했고 일부는 재계약 가능성을 낮게 봤죠. 그런데 2026년 스토브리그, 한화는 놀랍게도 그에게 100만 달러를 베팅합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정답은 단순합니다. 한화는 데이터를 믿었습니다. 페라자는 미국 트리플 A에서 OPS 0.91을 기록하며 리그 MVP를 수상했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클래스가 돌아왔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페라자는 이미 KBO 투수들과의 데이터, 타이밍, 수 싸움을 몸으로 익힌 선수입니다. 리그 적응 기간이 필요 없는 검증된 clutch hitter라는 점에서 리스크는 최소, 리턴은 최대로 기대되는 카드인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스토리텔링입니다. 페라자는 아이들과 아내가 한화를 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사랑받는 구단으로 돌아오는 이 가족 중심의 서사는 한화 팬들의 감정을 움직이고 구단의 팀 컬러와도 절묘하게 맞물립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감동 코드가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이 철저히 계산된 브랜드 강화 전략이라는 점, 한화는 페라자를 통해 팬심과 성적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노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을 던져볼까요? OPS 0.171 이미 리그 투수들에게 데이터를 갖춘 베테랑, 여기에 정서적 귀환 서사까지 갖춘 타자. 이런 선수를 100만 달러에 데려올 수 있는 팀이 KBO에 또 있을까요? 한화는 실패했던 용병에게 재도전한 게 아닙니다. 2026년 가장 예측 가능한 성공을 가장 확실한 조건으로 사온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선택이 현명한 투자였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감정에 휘둘린 과감한 도박이라고 보십니까? 강백호 플러스 페라자 맨단네, 피할 곳 없는 타선의 우산 효과. 한화가 원했던 건 잘 치는 타자 몇 명이 아닙니다. 그들이 바란 건 거를 수 없는 타선, 즉 투수에게 심리적 압박을 극한까지 가하는 라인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의 핵심 퍼즐 두 조각이 바로 강백호와 페라자입니다. 단순히 이름값만으로가 아닙니다. 이 조합이 만들어내는 건 타자의 단순 합산이 아닌 전략적 시너지입니다. 이걸 한화 프런트는 우산 효과라 부릅니다. 어떤 효과일까요? 1번 문현빈이 살아나가면 2번 페라자, 스위치 히터로 투수를 흔듭니다. 여기서 투수는 첫 선택을 강제로 하게 됩니다. 좌우 어느 쪽을 걸어야 하는가. 이어지는 4번 노시환, 4번 강백호, 5번 채은성. 포지션이 아니라 속성이 문제입니다. 강백호는 좌타 풀스윙, 채은성은 우타 클러치 히터, 노시환은 중심축을 담당하는 고정형 파워. 상대 투수 입장에선 볼넷 전략도 승부 회피도 사실상 봉쇄되는 구조입니다. 누구를 걸러도 뒷타자가 더 무섭다. 바로 이것이 우산 효과입니다. 실투 하나가 3점 홈런으로 이어질 수 있는 big inning big inning 시나리오를 상시 유지하는 구조. 한화는 기존의 1점씩 쥐어짜는 야구에서 벗어나 한 이닝에 게임을 터뜨리는 메이저리그형 공격 전략을 선택한 겁니다. 여기서 다시 묻겠습니다. KBO의 이런 타선 구조를 계획적으로 설계한 팀이 있었던가요? 강백호와 페라자 두 선수는 각자의 가치보다 조합의 파괴력이 더 큽니다. 이건 단순히 1플1이 아니라 1x10의 효과가 나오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타선의 중심에서 상대 투수는 점점 선택지를 잃어가게 됩니다. 이런 시나리오, 여러분은 얼마나 현실적이라 보시나요? 정말 한화가 한국 시리즈 우승을 위한 최단 루트를 밟고 있는 걸까요? 계속 지켜보시죠. 페르난데스, 대만산이라는 편견을 깨는 전략적 상수. 한화가 선택한 또 다른 퍼즐, 바로 페드로 페르난데스입니다. 그는 KBO 팬들에게 낯선 이름이지만 대만 프로야구에서는 MVP 출신, 구속은 154km, 이닝 소화력은 110이닝, 게다가 경기당 볼넷 비율도 안정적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한화는 이미 에르난데스라는 창을 갖고 있으면서 또 다른 외국인 투수를 데려온 걸까요? 단순히 로테이션 채우기일까요? 아닙니다. 에르난데스가 창이라면 페르난데스는 방패입니다. 157km 파이어볼러는 상대를 눌러버리는 힘이 있지만 시즌 내내 기복 없는 안정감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이때 페르난데스가 맡는 역할은 흔들릴 때 로테이션을 지탱해줄 경기 운영형 베테랑. 한화는 그를 통해 단기 포스트 시즌이 아닌 정규 시즌 전체를 설계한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지점, 최근 KBO에서 대만 리그 출신 외국인 선수들의 성공률이 급격히 상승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로하스, 와이스, 카스티요. 이 선수들의 공통점은 대만 리그에서 압도적인 스탯을 찍고 KBO에서는 적응기 없이 바로 퍼포먼스를 냈다는 것입니다. 페르난데스 역시 같은 궤적을 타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임시방편 외국인 투수가 아닙니다. 한화는 그를 에르난데스의 불확실성을 흡수하는 보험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에르난데스의 파괴력을 완성하는 균형추로 설계한 것이죠. 그리고 이 조합이 진짜 무서운 이유는 상대가 단기 승부에서도 장기 리그에서도 변칙 없이 대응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서 묻겠습니다. 파괴력과 안정감, 두 외국인 투수를 한 팀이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경우가 KBO에서 얼마나 있을까요? 그것이 한화의 2026년이 기대가 아닌 현실적인 시나리오로 불리는 이유입니다. 2025년 수비의 팀 한화, 2026년 비기닝의 팀으로 진화하다. 2025년 한화는 리그 최소 실책 1위라는 수비 지표로 준우승까지 올랐습니다. 지지 않는 야구, 실수하지 않는 야구, 그리고 한 점 한 점 지켜내는 야구. 그건 분명 성공적인 시즌이었습니다. 하지만 우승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한화는 질문을 바꿨습니다. 실수 없는 팀이 이기는가? 아니면 압도적인 팀이 이기는가? 그리고 내린 결론은 분명했습니다. 수비는 바닥을 올려주지만 천장을 뚫는 건 결국 공격력이다. 2026년 한화는 이 명제를 실현하기 위해 완전히 다른 전략으로 전환합니다. 강백호 영입, 페라자 재계약, 157km, 파이어볼러 에르난데스. 이 모든 스토브리그의 선택이 하나의 방향을 가리킵니다. 맞아도 더 때려서 이긴다. 단순한 표현 같지만 이건 메이저리그에서 통하는 win now 전략의 핵심 철학입니다. 수비 중심 야구는 리스크를 줄이지만 점수를 만들어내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에 비해 공격 중심 야구는 한순간에 경기를 뒤집고 팬들에게 가장 극적인 서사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그건 팬데믹 이후 모든 프로스포츠가 추구하는 방향이기도 하죠. 한화는 이제 안정적인 팀이 아니라 경기를 지배하는 팀이 되려 합니다. 야구는 원래 변수가 많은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그 변수 위에 힘과 파괴력이라는 압도를 올려버리면 상대는 변수를 활용할 기회조차 얻지 못합니다. 한화는 이 원리를 가장 빠르게 이해했고 가장 빠르게 실천에 옮긴 팀입니다. 이제 우리는 수비로 버티던 한화가 공격으로 지배하는 한화로 어떻게 변모할지를 지켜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 전략적 전환이 신의 한 수가 될까요? 아니면 화려한 착각에 그칠까요? 그 해답은 2026 시즌이 증명해 줄 것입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치명적 리스크는 무엇인가? 지금까지 한화는 화려했습니다. 강백호, 페라자, 에르난데스, 페르난데스 이름만으로도 다른 구단이 긴장할 만한 구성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잠시 멈춰 한 가지 질문을 던져봅니다. 이 라인업 진짜 완벽한가? 우리는 이 그림에서 무엇을 놓치고 있을까요? 첫 번째 리스크, 감독과 프런트의 철학 충돌 가능성. 한화 프런트는 철저한 데이터 기반 운영, 즉 sabermetrics를 바탕으로 한 선수 구성을 지향합니다. 하지만 김경문 감독은 감간과 경험에 의존한 베테랑 스타일의 지휘관입니다. 플레이 하나하나에 개입하고 자신만의 리더십으로 분위기를 끌고 가는 스타일. 과연 이 둘의 운영 철학이 시즌 내내 충돌 없이 유지될 수 있을까요? 두 번째 리스크, 수비의 불균형입니다. 강백호와 페라자가 동시에 외야를 지킨다면 커버 범위에서 약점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싱커 위주의 투수인 에르난데스는 땅볼 유도를 통한 아웃카운트가 핵심 전략인데 외야 수비가 불안하다면 이 전략은 무력화됩니다. 기술적으로 완성된 라인업도 그 밸런스가 어긋나면 전체 퍼포먼스는 급격히 떨어집니다. 또 하나, 압도적인 타선은 반드시 시너지가 전제되어야만 무서운 무기가 됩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타선이 너무 강하면 선수 개개인의 타격 루틴이 꼬일 수도 있고 선발 투수 운용이 오히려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화려한 전력은 언제든지 모래성처럼 무너질 수 있다는 점, 이걸 간과해선 안 됩니다. 지금 이 순간 한화가 직면한 것은 전력 부족이 아닙니다. 전력의 조율입니다. 무기를 다 갖춘 군대라도 지휘 체계가 엇갈리면 전장은 패배로 끝나게 됩니다. 한화는 이 강력한 무기들을 어떻게 조율할까요? 그 해답은 시즌이 시작되면 그라운드 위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날 것입니다. 한화 팬 여러분, 이 도박에 동의하십니까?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한화는 MVP 투수 폰세를 보내고도 더 강력한 카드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안정을 버리고 압도를 선택한 구단, 에르난데스라는 157km의 파괴력, 페르난데스라는 경험과 이닝 소화력, 그리고 강백호와 페라자가 합류한 타선은 리그 어느 팀도 경험하지 못한 파워를 예고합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사실, 이 팀은 안전한 길을 택한 게 아닙니다. 정반대입니다. 한화는 우승만을 바라보며 극단의 선택을 한 팀입니다. 과거엔 버티는 팀이었지만 2026년 한화는 때려눕히는 팀으로 정체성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이 전략의 본질은 명확합니다. 실수를 줄여서 이기는 팀이 아니라 상대를 쓸어버려서 이기는 팀.
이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모든 운영의 방향성이 바뀌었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팬들이 할 일은 단 하나. 이 도박에 동의하느냐 아니냐. 누군가는 말합니다. 너무 위험하다. 이렇게까지 갈 필요가 있었을까? 또 누군가는 말합니다. 지금이 아니면 언제 우승을 노리겠는가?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 파격적인 시도는 신의 한 수가 될까요? 아니면 치명적인 역풍을 불러올 판단 미스일까요? 시즌은 곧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야심찬 도박의 결말은 기록이 아닌 결과로만 판단될 것입니다. 팬 여러분, 이제 마이크는 여러분께 넘깁니다. 당신은 이 팀에 동의하십니까? 혹은 경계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